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볼 말씀은 7절입니다. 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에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자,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 바울 때문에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위로를 받아야 됩니까? 아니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복음을 전한 바울을 위로해야 합니까? 어떤 상황이죠? 자, 보통은 이렇습니다. 보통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복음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하고 전혀 몰랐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와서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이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렀다라고 하는 확신 뿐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달라졌어요. 우상 섬김에서 벗어났고, 그리고 진짜 믿음이 뭔지, 그리고 진짜 신이 누군지, 거기에 많은 헬라의 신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런 신들은 다 우상이고, 그리고 그냥 이야기 속에 나오는 신들인데, 정말 살아있는 신, 죽었다가 살아났고 부활의 소망을 주고 또 다시 재림할 거라고 하는 확신을 주는 그 예수님을 전해준 사도 바울. 생각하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이 바울이 얼마나 고마운지, 자기들에게 복음을 전해준 그 바울이 그들의 생명을 구원해 준 겁니다. 생명줄을 던져서 그들이 그 생명줄을 잡았고, 그 생명줄을 잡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된 거예요. 그 은혜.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늘 바울에게 감사하고, 바울 때문에 위로받고, 바울 때문에 힘을 얻고, 바울 때문에 새 생명을 찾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바울에게 감사하는 것이 제가 생각할 때는요, 맞습니다. 그렇죠? 자녀들이 부모에게 감사하는 거고요. 학생들이 선생님께, 스승에게 감사하고 고맙고 은혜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에 대한 생각은 누가요? 뭔가를 우리에게 흘려준, 뭔가를 우리에게 전해준, 뭔가 우리가 오늘 있게 한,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나 또는 우리 선생님들이나 우리 선배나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 앞에 먼저 경험하고 우리를 지금 어느 단계로 올려놓은 그 대상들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고 또 그들 때문에 위로받고 힘을 얻어야 되는데, 오늘은 반대예요. 반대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때문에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바울이 위로를 받았어요. 이게 어떤 상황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이게 가끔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고린도전서 16장 18절에 보면 너희가 우리를 시원하게 했다는 거예요. 시원하게. 이게 삶이 답답하고 힘들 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그 마음을 시원하게 만들고요. 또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면서 빌레몬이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었다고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얘기를 해요. 이 상황을 생각해 보면 이런 겁니다. 저는 이해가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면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학생들이 고마운 거예요. 어떤 때 고맙지요? 어떤 때 고마워요? 학생들이 선생님이 가르치는 거를 받아들이고 하라는 대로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이게 실력에 있어서나 인격에 있어서나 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선생님이요, 이 아이들이 저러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아이들이 고마운 거예요. 뿌듯해. 자신감이 생기고 자기 소명이, 그 자기 사명이 아, 이런 거구나. 우리가 전에 올랜도 오퍼스라고 하는 그 영화를 설교 시간에 잠깐 우리가 예화로 본 적이 있었죠. 그저 유명한 음악가를 꿈꾸던 이 선생님, 그래서 잠깐 잠깐 유명한 작곡가가 되기 전에 그래도 생계만을 위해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로 잠깐 갑니다. 근데 이제 유명한 작곡가가 되는 거는 요원해지고 그저 학생들한테 매달려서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벌써 은퇴할 때가 된 거예요. 근데 그때 많은 학생들이 이 선생님의 은퇴를 위해서 연주회를 준비합니다. 음악 선생님이니까요. 그리고 이 학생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가 당신의 오케스트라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렇게 키워놓은 그 제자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감동하고 뿌듯해하는 그 모습. 이게 사도 바울이 그건 거예요. 이게 부모님들도 그렇습니다. 부모님들도 자녀를 키우면서 자녀들에게 고마운 거예요. 잘 자라주고, 그리고 부모에게 부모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그리고 그 마음에 따라서 오히려 사회에서 건강한 사회인으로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내 자식은 이래 라고 자랑할 수 있는. 저 광고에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나 우리 아들이 허리띠 사줬다? 그렇죠? 고마운 거예요. 자식들이 고마운. 사실은 역으로 생각하면 그 도움을 받고 키움받았던 자식들이 부모에게 감사하고 부모에게 은혜를 갚고 그래야 되는 건데, 바울은 오히려 역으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때문에 위로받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 때문에 마음이 시원해지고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 때문에 마음이 편해졌다라고 하는 이 상황. 그래서 오늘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에게 과연 나는 그에게 기쁨인가 아니면 걱정거리인가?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이 나를 걱정하나 아니면 나를 뿌듯해하는가? 저는 그래서 가끔 우리 동생들한테도 그런 얘기해요. 부모 걱정이나 끼쳐드리지 마라. 그리고 부모들이 어딜 가서 우리 자식 자랑할 수 있게만 해놓으면 그게 효도다. 뭔가 잘 해줘서가 아니라 사실은 부모님이 그 나이가 들어서 부모님에게도 잘 해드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어딜 가서 친구들이 모였어요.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왜 자식 얘기 쭉 하는데 우리 자식이 이렇대 이렇대 하는데 아무 소리 못하고 있는 부모님들 계시거든요. 뭐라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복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우리를 기대하고 우리를 바라볼 때 그 믿음 지켜가는 모습이 뿌듯하고 그런 성도인가? 그렇죠. 우리 부모에게는 자랑스러운 자녀인가? 우리 선생님에게는 또 뿌듯한 제자인가? 복음에 있어서 복음을 전해준 사도 바울, 아니면 복음에 전해준 목회자, 또는 우리의 복음의 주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할 때, 우리를 바라볼 때 마음이 뿌듯하고 기뻐서 뭔가 좀 더 해주고 싶은, 물론 지금까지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몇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환난 중에 그들은 믿음을 지켰고요. 그리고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가지고 그 말씀을 따라 믿음의 삶, 사랑의 삶, 서로 섬기면서 사는 사람 삶을 이 사도 바울에게 보여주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 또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여러분에게 은혜 베푼 사람들에게 과연 나는 자랑스러운 사람인가? 그렇죠? 오늘 또 우리가 이제 우리 교회에서 반찬 봉사를 합니다. 그러면 반찬을 갖다 주고도 감사하고 뿌듯한 경우가 있고, 갖다 주고 나서 왠지 아이, 괜히 가져왔네. 그렇죠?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누군가가 내게 은혜 베풀어 준 사람에 대하여 그분이 나를 여전히 기뻐하고 여전히 우리를 통해서 위로받고 힘을 얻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기도하면서 한번 돌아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